안녕하세요. Fortuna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 단기 미래 예측을 하고 이를 통해 테슬라에 대한 4월 월운을 분석해서 단기 4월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1971년 6월 28일 남아공에서 출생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점성술로 미래 예측을 위해서는 태어난 정확한 시간이 필수거든요. 그런데 2023년에 머스크의 생시가 아침 7시 30분으로 공개되었는데 말러키 갤러거라는 사람이 정보를 줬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러키 갤러거라는 사람의 정보가 어디에도 없었고 또 아스트로식이라는 유명 해외 사이트에도 생시 정보의 등급이 낮은 편인 B등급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또 생시 보정 전문가다 보니까 이번에 머스크 생시의 모든 시간대를 한번 검증해봤습니다. 그 결과는 조금 놀라웠는데요. 조금 후에 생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머스크 관련 영상 1분 30초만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본 영상인데 젊었을 때의 머스크입니다.
Neil Armstrong, Gene Cernan have both testified against commercial spaceflight and the way that you're developing it.
I was very sad to see that because those guys are, yeah. You know, those guys are heroes of mine, so it's really tough. You know, I wish they would come and visit and see the hard work that we're doing here. And I think that would change their mind.
They inspired you to do this, didn't they?
Yes.
And to see them casting stones in your direction.
It's difficult.
You put $90 billion, like 50 years worth of breaks, into solar and wind, to Solyndra and Fisker and Tesla and Ener1. I mean, I had a friend who said, you don't just pick the winners and losers, you pick the losers.
Did you expect them to cheer you on?
Certainly hoping they would.
When you had that third failure in a row, did you think, I need to pack this in?
Never.
Why not?
I don't ever give up. I mean, I'd have to be dead or completely incapacitated.
영상 어떠셨나요? 그의 힘듦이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눈물도 조금 보였고요. 2008년 60 Minutes라는 곳과 인터뷰한 영상입니다. 2007년에서 2008년은 머스크 인생에 있어 가장 힘든 한 해 중 하나였는데요. 머스크는 실제로 인터뷰에서 끔찍한 해라고 묘사를 합니다. 제가 왜 옛날 2007에서 2008년 관련된 이슈를 얘기를 하느냐고요? 그의 생시를 검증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당시 머스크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의 금융위기가 있었잖아요. 스페이스X하고 테슬라가 거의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이 필요했었는데 쉽지 않았겠죠. 결국 두 회사를 살리기 위해 남아있던 개인 재산 4천만 달러를 몰빵을 했고 돈이 없어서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서 생활했더라고요. 또 이혼 이슈도 있었고요. 너무 일하다 보니 과로로 몸도 망가졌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완전 최악이죠. 그래도 2008년 말에는 정말 하늘이 도왔는지 스페이스X는 나사와 계약을 하게 됩니다. 또 테슬라는 시리즈 E 라운드에서 4천만 달러 자금 확보에도 성공을 하죠. 제가 2007년과 2008년 모든 시간대를 결국 검증을 다 했고요. 결론적으로는 제 기준에서 생시보증이 A등급이 나왔습니다. 거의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7시 26분부터 7시 30분 사이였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말러키 갤러거라는 사람이 준 7시 30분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생시 검증도 끝났으니까 2024년 6월부터 2025년 6월까지의 머스크 운세를 보겠습니다. 점성술 전문 용어를 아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쭉 불러드리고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금성 combust, natal ascendant 6 house, stellium 7 하우스, 목성 6 하우스와 원인 1, 3, 12 하우스, 태양 7 하우스와 원인 8 하우스, 화성 4 하우스와 원인 4, 11 하우스입니다. 머스크가 일적으로 잘 풀렸잖아요. 2024년 6월부터 현재까지만 보셔도 테슬라가 사실 지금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 사상 최고가를 또 찍기도 했었고 트럼프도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고 잘 풀리고 있고요. 이거는 목성과 관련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테슬라 반대 및 소송 시위가 있잖아요. 지금도 좀 진행 중인 것 같고 이것은 태양의 영향력인 것 같고요. 그리고 4하우스가 여기 보시면은 가족이나 가정 이런 것들과 관련된 것들인데 화성 안 좋은 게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애슐리 세인트 클레어하고 13번째 아이 출생 발표가 있었는데 사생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거는 화성 관련된 이슈가 아닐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가 궁금해 하실 2025년 3월 26일부터 4월 25일까지의 일론 머스크의 운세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Fortuna 제가 만든 앱에서 마스터 탭으로 가시면 되고요. 곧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요. Relocation을 만약 다녀오셨다면 일론 머스크 같이 남아공에서 태어났는데 뭐 LA에서 생일을 보냈다든지 이러면 relocation 생일 여행 케이스거든요. 그러면은 업데이트가 될 건데 여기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월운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눌러서 한번 보겠습니다. 머스크는 2024년 생일을 텍사스에서 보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 단계 클릭을 해서 2024년부터 2025년이니까 2024년을 누르고 그러면은 2024년 6월부터의 월운을 앱 내의 AI 엔진이 자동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5월 달까지의 운세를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네, 지루해 하실 것 같아서 결과로 넘어왔습니다. 결과 말씀드리기 전에 앞으로 테슬라 말고도 엔비디아나 비트코인 혹은 이마트, 더본코리아 등등 많은 투자 자산에 대한 점성술 단중기 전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3월을 누르면 3월 26일부터 4월 25일까지의 일론 머스크의 운세가 나옵니다. 제가 보고 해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금성 3하우스, 토성 3하우스, 화성 7, 태양 3, 수성 3하우스가 나왔는데요. 완전 3하우스 몰빵입니다. 3하우스에 관한 영역은 여기 보시면 되고, 그리고 7하우스 관련된 영역은 여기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화성이 들어와 있죠. 화성은 화가 난다. 그러면 7하우스의 영역에서 화가 날 만큼 조금 귀찮은 혹은 스트레스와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구설수나 혹은 소송과 관련된 이슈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여요. 그리고 관련 이슈가 조금 더 격해질 수도 있고요. 화성이 들어갔으니까. 이것만 봐서는 현재 테슬라의 주가가 전고점을 넘어설 만큼 강력한 행성 에너지가 들어왔다고 보기에는 힘들 것 같고, 아무래도 주가 상승 모멘텀은 머스크의 이번 운세로 월운으로 보건대 강중약 중에서 중 혹은 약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구설수나 소송 이슈 이런 것들은 주가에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을 거잖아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월 26일에는 5월 그 운세를 보고 테슬라의 단기 5월 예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6월에는 머스크의 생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머스크 생일 이후에는 1년 연운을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머스크의 2025년 6월부터 2026년 6월까지의 운세를 보고 연운을 보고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도 한번 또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